안녕하세요. 오늘 오월 이십육일 저는 경주에 와서 우리 소산 박대성 화백님 우리 아뜨예를 찾아뵙습니다. 선생님 몇 년 만에 다시 뵀는데요. 작년에 또 미국에서 큰 순회전이 있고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선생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오래간만이에요.
네. 선생님 저기 작년에 그 미국에서 순회전 하면서 우리 그 현대 수묵화의 힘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거 보여주셔서 또 제가 언론에 많이 보도되고 또 평가가 높았던 거는 잘 알고 있고요. 그래서 작년에 거기에서 이제 이루어지게 됐던 것이 그 몇 년간 준비라고 해야 될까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처음에 그 전시가 이루어지게 됐던 어떤 계기라고 해야 될까 이런 거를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이제 그런 게 제가 제가 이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내 경주를 왔어.
네, 네, 네,
일, 오래됐죠. 지금 뭐 이십 년이 벌써 넘었는데, 그때에 탈서울을 했어.
네,
왜냐하면 서울이라 하는 내 체질에 맞지 않고, 어?
네,
그동안 서울에 있으면서도 또 뭐 팔당도 하고 사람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은 일로 안착을 해버리는데, 안착을 하다 보니까 서울하고는 전혀 교류가 안 됩니다.
네,
우리 좁은 땅덩어리라도 좁이 안 되고 해서 뭐 잊혀진 내가 되어버렸지.
네, 네,
그동안에 나는 내가 가는 다른 뜻이 아니고 조용히 내가 나를 좀 들여다보고, 어, 나름대로 또 좀 하고 싶은 작업, 예?
네, 네,
그걸 집중적으로 한 셈이야.
네,
한 셈인데, 그때 그 리움 개관전을 할 때 세계 큐레이터들이 다 모인 적이 있었어.
네, 네,
그럴 때 마침 그 백여 명 되는 큐레이터가 우리 집에 한번 오게 되었습니다.
네,
내 화실을 방문한다 해서.
네,
그럴 때 그 몇몇 화랑에서 그 내 그림을 대작을 몇 점씩 샀어요.
예, 예.
그게 하나의 큰 용기가 되고 내가 또, 아, 그 해외에도 내 그림을 그, 그 팬이 있구나 해서 그런 용기를 가지고 그림을 꾸준히 했는데, 근데 독일 쪽에서 콜이 와서 그걸 하니까 독일 그 수도 어디라고 베를린에서 전람회를 했는데 상당히 반응이 뜨거워.
네. 예, 예. 네, 네.
예, 뜨겁다 하는 건 뭐가 많은 관객이 몰리고 그 현지에서 좋아하고 해서, 그래서 그게 카자흐스탄으로 해서 그 이태리, 그러니까 이제 미국으로 건너간 겁니다.
네, 네.
미국으로 건너갔는데 이게 공통적인 반응이라 수묵화에 대한 하나의 그 자기들이 처음 대하는 듯 하더라고.
네, 네. 예.
그 나는 좀 의심스러운 게, 아니, 중국, 일본이 있는데, 그래서 내가 물어보니까 그거하고 전혀 다른 필이 온다고.
네. 네.
그 공통적인 그런 대화를 하더라고. 점점인데 자기들 이야기를 하더라고. 하는데, 그 미국의 그 참, 라크마의 처음 그 전람회, 나도 참 그 가슴 떨리는, 난 라크마가 뭐 그렇게 어떤 위치인지 그건 잘 모르죠.
네.
모르는데, 그, 그 본관에 진입하는 건 처음이라고 그날 그 개관날 그 큐레이터 그 발표를 하대, 발표를 하는데, 대체로 이제 그걸 이제 삼 개월간 하는데 다시 삼 개월인가 이 개월 연장전을 한다더라고.
아, 네네.
예, 그 자기들은 그런 게 없는 일이라고. 그게 관객들이 자꾸 요청도 하지만 수십 번 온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아, 예.
어, 그래서 특히 이제 그게 내가 내용 중에 하나가 불국사 설경이 있었어.
아, 그 대작.
대작이 있었어.
네,
그리고 아주 뭐 하루 종일 앉아있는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고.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옛날에 구십칠 년도에 독일에서 참 저 프랑스 파리에서 했을 때도 그런 일이 있었어.
네.
그 사람들이 그 앞을 떠나질 않아요.
네.
설경이. 이게 신비하게 보였던가 봐. 그래서 이제 그 하버드하고 또 다스먼트 그런 대학미술관에 있었는데, 그, 난 하버드를 가는 말은 들었지만 그 가볼 일도 없고 해서
예.
그래서 도착을 하니까 아침 아홉 시 시작을 하더라고. 시작을 해서 오후 여섯 시 반까지 하는 거예요.
네.
그 내만 나를 위한 하루 종일의 그 컨퍼런스가.
네, 네.
예, 하는데 이제 그 미국에 그 내 그 책에 평을 썼던 그, 그 교수들이 한 칠, 팔 명이 그 다 주제 발표를 해주고, 또 거기에 그 하버드의 중국학 미술한 연구하는 중국 분이 교수가 계시대.
네, 네.
그분하고 또 일본 미술을 전공하는 그런 교수하고 그렇게 한 열, 열한 명 가까이 하루 종일 딱 여섯 시 반에 끝을 내더라고.
네.
끝을 내는데 하나같이 그렇게 호의적인 반응이고, 그 중국 미술 연구한다는 그분은 마지막 마치고 난 뒤에 내가 이렇게 집사람하고 둘이 앉아있는데 저쪽에서 걸어오면서 내가 여기 와서 조그마한 자, 낮은 의자를 하나 가지고 왔어.
네. 예.
그 통역을 하나 데려오더라고.
네.
오더니 자기가 지금까지 중국 미술 그 이론을 하고 다 했는데 오늘 선생을 만나고 보더니 내가 중국 미술을 그만 접고
네.
당신 연구를 집중하겠다고 그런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더라고.
네.
그래서 난 참 느닷없는 <laughs> 그런 논의라서 기분이 좋다기보다는 참 나도 의아해했어.
네, 네.
예, 그분들의 자존심도 있을 건데 이제 그런 상황도 맞이했는데 내가 이제 봐서는 이게 뭐냐 이 말이야.
네.
그건 내가 주제로운 얘기가 좀 내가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 그 당시에는 그런 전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돌아와서 이래 저렇게 이제 나름대로 그 종합적으로 생각해보면 오늘날,
네, 선생님 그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신 말씀일 것 같아요, 오늘.
네, 오늘날 우리 제도권 교육이라고 하는 게 그 나름대로의 그런 좀 보이는 걸 내가 말씀드리면 다른 게 아니고 그 오늘날 제도권 교육이 좀 껍데기만 파는, 어?
<laughs> 네. 네.
수박 그달기까지는 안 돼도 껍질을 중요시한 공부가 아니냐.
네, 네. 예.
그럼 나는 그럼 소화를 했느냐 하면 이거 내가 설명해 드릴게. 내 경우는 그런 제도권에 들어가지 못했으니 내가 설악산에서 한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내가 겨울이면 내가 겨울 풍경을 주로 그립니다.
네. 네.
워낙 속살을 벗은 자연을 좋아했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 한 삼십 년 가까이를 거기서 보냈다고.
네.
보내면서 자연에 대한 그 특히 설악이 골격이 좋아서, 네, 그래서 내가 그런 공부를 한 게 큰 미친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날에 우리가 그 제도권에서는 뭐냐면 자연을 중요시하지 않았다.
네.
나는 자연 중심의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내가 또 하나 그, 뭐, 오래 할 거가.
예, 그냥 좀 이어서 하셔요.
어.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어릴 때는 아니지만 청년 초기에 그 골동을 좋아했어.
네, 예.
그렇다고 뭐 돈이 있어 그런 건 아니지만 표구사, 그 당시에 표구사가 골동상입니다.
네. 네.
그 표구로 가면 이 쇼케이스에 이렇게 뭐 담으로 이거는 뭐 신라 때 뭐고 이거는 이조 때 백자 뭐 그래서 그게 굉장히 관심이 높았어.
네.
그럴 때만 해도 우리가 그런 걸 하나씩 구입할 수 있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옛날 잘 사는 내 친구 집에 가면 그런 게 장고방에 하나씩 뒹굴, 뒹굴렀다고.
네. 네.
그래 친구 보고 야 이거 내 하나 가져가자. 뭐 하려고?
네.
이거 내가 그림 그리고 싶다. 그 지금 마인데 물어보면 가져가 그리라고.
네.
요새 생각하면 상당히 고급이라.
네.
어, 그게 그래서 이게 진입이 됐어.
그런 부분이 선생님이 최근에 어떤 그림 속에 골동이니 이런 것들이 그림의 이제 소재로 또 나왔던 거.
바로 그게요. 그렇지. 그걸 이제, 어, 그게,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그냥 어려우니까 그림을 팔아먹고 살아야 되는데, 야야, 시커먼 맨날 그림을 그리면 누가 그걸 되게 좋아하나고.
네.
그거 맞는 말이잖아요. 그 당시에.
네.
잘 그리시면 그게 아닌데. 그래서 내가 그런 걸 마침 리얼리티로 표현하기 시작했어.
네.
그게 오늘날 고미라.
네.
어, 고미가 이제 무르익었어. <laughs> 그래서 그게 하나였죠. 장르가 됐어. 옛날에 가면 그게 저, 어, 옛날에 저, 저, 저 골동을 그리는 병풍이 있었어.
예. 예.
예, 예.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거하고 좀 다르지. 이거 이제 서구적 해석을 했어.
네.
딱 하나 띠가 단독으로 그리고 했거든.
네.
그런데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 아름다움과 정신이 합류가 있어.
예.
그냥 아름다움이 있는 게 아니야. 그 민족의 그 소위 말하자면 그런 장인 정신, 그 아름다움이, 그게 나는 내 입에 와닿았다고.
네.
그게 이제 무르익으니까 하나의 내 나름대로 그 특기가 되어버렸다, 이 말이야.
좀 잠깐 화제를 바꿔가지고요.
어.
선생님 그림에서는 또 선생님이 어떻게 서예라고 해야 될까요?
아, 이제 그건 뒤에 나온다고.
네, 네.
어. 그런데 이제, 그러나 내가 주로 쓰는 건 필묵이라.
예.
먹 중심에.
예, 예.
그래 하다 보니까 그 한국 지금 서예가 걷고 있는 건 뭐냐면 너무 이론 중심이라.
네.
나는 내가 이론이 없어. 제도권 교육을 안 받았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나는 그림을 그리기 위한, 수묵을 잘 그리기 위한 필세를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내가 팔십팔 년도 수교되기 전에 중국을 들어갔어.
예.
예? 그때 이제 저 중앙일보 화문기행을 맡다가, 예?
네.
특집을 맡다가 윤범하고 둘이 들어갔다고.
네.
들어갔는데, 그럴 때 내가 제일 먼저 원을 뭐 했냐면, 그 우리 통역 보고 이렇게 서점을 좀 소개해요.
네.
고, 고서점, 옛날 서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일 큰 서점이 신화사 서점이라고.
예.
예, 크더라고. 그리고 거기 가서 한 미터 깊이 있다고요. 제일 첫째 내 손에 그 잡힌 이 모택동 글씨 총책 그 이런 두꺼운 사진 같은 게 있더라고.
네.
그걸 보는 순간 눈에 불이 켜지더라고.
아,
왜 그러냐고. 뭐, 과거에 이제 그 전적들, 뭐, 안진경이니, 뭐, 뭐, 그런 기본적인 책들이. 그런 거 보다, 이거는 보니까 눈에 불이 튀겨. 와, 이런 현대서가 있느냐.
예.
그래서 내가 그걸 샀다고. 그걸 살 때 내가 그래서, 아, 이게 내 졸업장 받는 기분이야.
네.
아, 이건 가면 뭐 공부 좀 되겠다 싶어서. 그걸 집중력으로 썼어요. 쓰고, 또, 그 후에 내가 이제 뉴욕을 가서 한 일 년 거기서 뭐 왔다 갔다 나름대로 공부를 하다 갔는데, 거기서도 이제 가면 모택동을 연구하는 거야.
네.
그게 중국 책방이 있더라고. 중국 촌에 가니까.
네.
그래, 모택동 서집을 하나, 좀 특이한 거 하나, 근데 값이 굉장히 비싸더라고.
네.
그 와 이래 비싸서 그래. 니는 그걸 알면서 왜 그러냐고. 귀하고 이 사람은 특이하다고.
네.
그 사람을 그러네. 어떻게 이걸 네가 이걸 초이스하느냐. 그걸 내가 좋아한다. 이렇게. 이거는 값이 문제가 아니고 귀하다.
네.
어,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게 내인데는 상당한 그 붓글씨를 쓰게, 서예를 할 수 있는 그 뭐랄까, 기회를 줬어. 여러 현대 서예니까.
예. 네.
그렇다고 뭐, 뭐, 글자가 뭐, 그런 게 현대가 아니고 굉장히 현대 감각을 많이 불어넣었어. 그 사람이 진짜 그 모택동이라는 그 큰 인물이 글씨를 통해서 자기 정신을 일으킨 사람이야.
예. 아, 예.
그래서 나는 그걸 내가 캐치를 했지.
아,
그래서 아, 이 글씨가 정신이구나. 그래서 그걸 막 그냥 뺏겼어. <laughs> 그렇잖아. 뭐 법이 어디 있어. 그냥 뺏겼는데 그게 결국 하다 보니까 법을 만나게 되고, 예, 오늘날 내가 서예를 좀, 좀 깊이 들어가게 된 그런 예입니다. 예, 그런데 그런 게 우리가 보면 이 서단을 내가 알잖아요.
네.
너무 법에 붙들려가지고 <laughs> 헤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오늘날 보면. 그래도 법이 필요 없는 건 아닌데, 예, 그런 걸 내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내가 줄창하게 글씨를 썼어.
네. 네.
아, 왜 그러면 우리는 필요하다 하면 그 완전히 박아보거든. 예?
예.
그런 성격인데, 그게 이제 그, 이제 세간에 좀 여러 사람의 눈으로 알려졌던가 봐.
네.
그래서 예술의 전당에서 전화가 왔어.
음,
한참 됐어, 그게. 십 년 넘었네.
김생 천삼백 주년이 내년인데 그 기념을 선생님이 맡아 해주세요 하더라고.
네.
그래서 내가 그건 안 한다.
네.
왜? 내가 그림으로는 이름이 나도 글씨 쓰는 줄 아는 사람 몇 사람 안 된다. 다 조사가 했다는 거야.
네.
붓끝이 선생만한 분이 없어서. 그 뭐 내가 알기로는 뭐 스타들이 많은데 그래 사냥을 하니까 결국 자기들도 그건 뭐 한두 사람과 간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붓끝이 선생님이 제일 좋다고 해서 결정한 길에 수락하라 하더라고.
네, 네. 음.
그래서 내가 좀 시간을 두고 있다가 정 그러면 수장을 하나 뽑아가지고 이인전 하도록 해달라고.
네, 네.
어, 내가 나무판에 들어가 백지 내가 요거등을 일도 아니고 나도 지각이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권창윤하고 이인전이 했어.
예, 예.
그래, 그래 권창윤 선생이 하려 하더라고. 하려 한다더라고.
네.
그래서 난 예의상 서울 올라갔어요.
예. 예.
그러니까 권창윤 선생이 서실에 계시더라고. 그래서 진짜 당신 하겠냐 하니까 하자 하대.
예.
예, 그래서 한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어?
그런 부분을 통해서 그 당시 예술의 전당 서예관에서 선생님 이렇게 그 큰 전시가 이루어졌던 그런 과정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고요.
어. 음. 음.
선생님 좀 마무리하면서요. 선생님 그래도 이제 앞으로의 어떤 계획이라고 해야 될까?
음.
뭐 이런 거 있으면 그래도 잠깐 <laughs> 얘기 좀 뭐.
음. 근데 앞으로 계획은,
네.
뭐, 미리 이야기가 될 일도 아니지만, 예, 좀 새로운 걸 하고 싶은 게 다 똑같은 소리입니다.
네, 네, 네. 예.
다른 거 없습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한 거를 이제 일단 좀 쉬고, 좀 더 새로운 걸 생각하고 싶었어요.
네. 네, 네.
예, 나이도 있고, 어, 왜 그러냐면 당분간 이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어, 쉬면서 좀 새로운 걸 한번 좀 해보고, 실험해볼까, 그런 생각합니다.
네. 선생님 하여튼 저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좀 건강 유지하면서 우리 또 미술계에 또 더 좋은 작품 선생님 또 이렇게 꿈꾸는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습니다. 선생님 오늘 여러 가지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